고갯마루. 어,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포르쉐 구팔일에 카이맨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 아, 사실은 판매 비율로 봐서는 박스터가 훨씬 많죠. 근데 이상하게 우리 채널에 카이맨 비중이 높았는데 이제 오늘은 박스터예요. 박스터 S고, 옵션을 볼까요? 일단 휠이 이게 일명 마차 휠이라는 건데 이게 꽤 옵션에 비싼 휠이에요. 아, 오늘 이 차를 가지고 또 트랙을 타는 이유는 뭐 옵션도 옵션이지만은 타이어의 차이를 좀 보려고 그러거든요. 앞 타이어는 미쉐린 피에스포 에스죠. 엔 원 예, 마크 있고, 뒤는 피렐리 P Zero. 잠깐만, 왜 뜬금없이 피제로냐 갑자기? 패턴을 보니까 피제트포도 아니잖아?
네.
그것도 거의 다 달았어 지금. 예, 우리가 이제 해봐서 출고 타이어로 이게 장착된 차도 있고 저게 장착된 차도 있었는데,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봐서는 미쉐린이 접지가 좀 더 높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엠알차의 뒷타이어 접지력이 더 떨어졌을 때 과연 어떤 거동 특성을 보여줄지. 차주님은 타보셨잖아요 지금 이미.
아, 네.
어땠어요?
너무 잘 돕니다.
너무 잘 돌아요?
시도 때도 없이 돌아요.
그래요? 어, 그래서 한번 그거를 보려고 해요.
오늘 기온이 높잖아요.
높은 정도가 아니죠 지금?
오늘 몇 도 정도 됐었나요?
한 삼십이 도쯤 되지 않을까? 더 되나요?
아니에요. 한 삼십칠 도 정도 돼요.
진짜요?
네.
근데 내가 트랙을 타야 돼요 지금. <laughs> 중요한 건 제가 트랙을 타야 되고.
지금 삼십팔 도도 되겠다.
어, 그렇게 더워요 지금?
네.
그런 것 같아. 사우나에 있는 것 같은.
기온이 백십오 도까지 올라가.
어, 그 정도는 괜찮아요. 아유, 그거 가지고 뭘 걱정을 하세요.
살살 타신 것 같은데?
M, M들을 보시면 기절하시겠어요. <laughs> 이, 이 날씨에 백십오 도면은 진짜 안 올라가는 건데 진짜로 좋은 거예요. 이제 한번 옵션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이 시트가 sports 시트에다가, 아, sports 시트 플러스 십팔 웨이가 들어갔네. 시트가 아주 완전 풀옵션이 들어갔어요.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 망했다는 얘기죠. 예, 내 차는 무거운 차라는 뜻이죠. 지금 우리는 사실은 sports 시트에 십팔 웨이가 안 들어간 것도 있는데, 이거는 지금 십팔 웨이가 들어가가지고 옵션을 중요시 여기는 분한테는 최고의 옵션인데, 우리는 최악의 옵션 중이야. 나 차 살 때 이거 있으면 다 뺀 거 알아? 중고차 살 때 십팔 웨이 들어간 건 다 배제야. 안 넣어요, 이거는. 스티어링 휠에 저기 스티치 옵션도 있네. 계기판 베젤 옵션 있고, 예, 어, 여기, 이, 이, 이 안전띠 색깔도 있고. 아니야, 거의 풀 옵션이 아닌 게 여기 가죽 옵션을 안 넣었잖아. 예. 아, sports, 아, 저기 스위치는 꽉 찼네. 어, 다 꽉 찼어요. 예, 다 있어요. 어, 좋네요. 아, 이거 이 점 칠 저기 피에스이하고 내가 소리 비교해 볼 수 있겠다 지금. 그렇죠? 옵션은 뭐 그 정도죠? 예.
네.
요, 그 정도 같지만 이게 돈으로 치면 꽤 돼요 지금. 이거 지금 잠깐만, 적산은 얼마?
브레이크 패드는 뭔가요?
페로도 이천오백.
아, 앞, 앞뒤로 다?
디에스 이십오. 예.
어, 아주 좋은 소식이네요. 예, 좋아요. 근데 이, 나 옛날, 나도 옛날에는 요 마차휠이 제일 멋졌거든? 근데 이제 사람이 바뀌잖아, 자꾸. 이, 이제 살짝 또 이제 실증 나, 이게 또. 내가 사본 적도 없는데 실증이 났어요, 벌써. 적산 칠만. 예, 좋아요. 뭐 피디케이는 해보나 마나 잘 알기 때문에 뭐 굉장할 거고, 기록은 많이 빠지겠다. 지금 생각해보면은 이게 우리가 제가 이 차로 한창 때는 한겨울에 오십삼 초도 내잖아. 근데 지금 타이어가 뒤가 조금 접지가 낮고 타이어도 많이 닳았고 오늘 어마어마하게 덥잖아요. 지금 겨울하고는 거의 사십 도 이상 차이가 나니까 한 오십 도 정도 나나요?
오십 도 나겠다, 오십 도.
그러면 거의 이십 퍼센트잖아. 이백이십칠 점 삼 도가 십 퍼센트니까. 야, 나 가늠이 안 되는데 이게 기록이 얼마가 날지 가늠이 안 돼요. 한 육 초에서 칠 초 빠질 것 같아. 예, 그럼 거의 오십팔 초만 나도 나는 선방할 것 같거든요. 저기 먼저 타신 분이 어, 기록 평상, 평소 대비 얼마 빠졌는지 알면은 도움이 되겠죠? 저분은 지금 변, 변수가 바뀐 게 없는 상태에서 기록 편차를 보는 거니까 한번 보는데, 오늘은 한 오십팔 초만 나도 아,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내가 낸 기록 보고 또 보나마나 또 뭐 늦네 아엔도 오십 초인데 <laughs> 또 이거 또, 또 댓글 또 나올 거거든? 근데 내가 이때 얘기할게. 어, 오늘 같은 날 아엔이 오면 어떻게 될까? 유온 때문에 기록은커녕 림프 뜰 수도 있어요. 안 보이잖아 지금 오늘. <laughs> 그죠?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감안해서 보셔야지, 남의 영상, 야 저기 가니까 뭐 아엔이 오십 초짜리 있는데 너는 여기서 왜 오십팔 초냐? 그런 거 하지 말고, 내가 오십 초가 나는데 너는 왜 오십팔 초냐? 이, 이런 태클에는 내가 받아들여 주지만은, 저기 가니까 그런 게 있는데 너는 왜 이러냐? 남의 경험을 가지고 마치 내 거인 것처럼 비교하지 말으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는 그런 채널이 아니잖아. 그죠? 내가 뭐 여러분들한테 뭐 환상을 심어주기 위해서 이거 가지고 뭐 엄청난 기록이 난다 이런 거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있는 그대로 기온이 이렇게 뜨거웠고 습도도 지금 어마어마하거든. 이럴 때 기록이 얼마나 늘어지는지, 또 타이어는 앞뒤를 이렇게 다른 브랜드를 꼈을 때 사실 이렇게 끼면은 접지력 차이를 바로 느낄 수 있잖아. 네, 그래서 과연 이거 얼마나 기록의 차이가, 또 거동의 차이가 나는지. 차주님은 이 세팅이 어땠어요? 뭐 무섭, 오늘 스핀 했어요?
아, 안 했어요.
아, 스핀을 안 했어요? 어, 뭐 자신감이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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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했어요.
아니, 근데 무서워요.
네. 아, 무서워요. 그렇죠. 그래서 얼마나 무서운지 그거를 제가 한번 보러 갈 겁니다. 여러분이 직접 보기보단 제가 대신 다 해드릴게요.
남잔 핑크.
네, 남자 당연히 핑크지. 헬로키티야 심지어.
색깔이 옷이랑 맞는데요?
아, 제가요? 어? 남자 핑크! 아, 난 입고 있어서 몰랐어. <laughs> 진짜야. <laughs> 아, 나는 왜냐하면은 알다시피 나 아침에 옷 입고 나올 때 내가 고르는 게 아니잖아. 그냥 딱 꺼내져 있는 거 그냥 입고 나오기 때문에 난 내가 오늘 뭘 입었는지 몰라서 우리 같이 목욕탕 가서 옷 같이 벗으면 내 옷 못 찾아요, 나는. 다녀오겠습니다. 어, 스티어링, 스티어링 휠도 전동이네, 이 차는. 의자가 더 정교하게 조정된다 그랬는데 왜 이렇게 불편하지? 뭔가가 불편한 거는 뭘, 뭔가 어색해요, 지금. 자, 스-, 풀은 안 났어요. 그냥 스포츠에 놓고 타려고 그래요.
지금 트랙 안에 있는 이렇게 살짝 노면이 안 좋은 데를 탁 쳤는데, 예, 이 카이맨하고는 바디 강성 차이가 나요. 아, 이번 세션에는 아반떼 시합차도 한 대 있고 그 앞에 엠투도 한 대 있어요. 아, 피, 어, 뭐 바로 시작이야. 이게 차주님이 키가 커가지고 사이드미러가 예, 많이 도네요. <laughs> 많이 돌아가요, 차가. 와, 이거 심하고 앞뒤 타이어 그립 편차가 되게 심하네요. 이제 천상 어쩔 수 없이 이제 그거를 이용하는 방법밖에 없죠. 자, 와, 가속이 훨씬 무디요. 예, 많이 더워가지고요. 갑니다.
오, 오, 쉣! 와, 진짜 미끄러워! 와우! 너무 미끄러워요, 타이어가. 후! <laughs> 너무도 어렵겠어요. 횡지 관리를 더 잘해야 돼요, 지금. 와, 기록 안 나. 자, 생각보다 더 안 나요, 기록이 지금. 후륜구동차의 뒷바퀴가 미끄러우니까 기록이 나질 않아요. 어허, 앤디. 이게 접지력이 낮으면은 파워가 다 쓸모가 없어요.
어, 근데 요번 드림이 조금 타이어가 더 나은데? 와, 그래도 별로 안 줄어요, 기록은. 덥긴 더워요. 어, 뒷타이어는 오히려 이제 붙어요. 앞타이어가 조금 접지 낮아졌고, 이제 밸런스가 오히려 지금이 좋아요, 아까보다. 그죠? 이제 훨씬 밸런스가 좀 불안해졌어요. 아, 안 돼, 안 돼. 겁나 미끄러워. <laughs> 와. 자, 엔디가 사라졌고. 와, 여기 엄청 미끄러워요. 실력을 다 걸 수가 없어요. 뒷타이어가 미끄러워서. 좋아요. 아, 이, 예, 이 분 삼 초. 안 나와요, 기록이. 와, 이게 기온이 몇 도지? 삼십육 점 오 도예요. 근데 더위도 더위, 기록, 더위 때문에 기록도 안 나지만은 뒷타이어가 접지력이 너무 낮아요. 피렐리 구형 타이어, 이거 티엠 타이어 접지력 많이 떨어지네요.
근데 이 더위에 와, 유온이 엄청 올랐구나. 식혀야 되겠다. 유온이 많이 올랐어요. 유온이 백이십칠 도. 수온은 뭐 구십 도로 문제 없는데 유온이 좀 높아요. 오일 쿨러가 시급하군요. 근데 어쨌거나 변속기 이런 데는 문제가 전혀 없어요. 변속도 깔끔하고. 와, 이게 신기한 게, 아, 이게 어쨌거나 뒤가 너무 미끄러우면 엠알은 어차피 후륜구동차니까, 예, 구동을 걸 수 있는 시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기록이 나지 않아요. 제 뒤에 엠엑스 파이브가 오면 비켜줘야죠. 예, 마츠다 마크가 크게 붙어있는 엠엑스 파이브예요. 아, 더워. 너무 더워요. 어서오세요. 예, 예, 차주님을 모시고 택시를 갈 겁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예전에 핑크, 예, 더블유 이공오 씨 육십삼이었나요?
아, 예. 흑역사. 예.
예, 차를 바꾸신 거죠?
예, 반갑습니다.
아, 근데 기록이 안 나요. 이 분 삼 초밖에 안 나요.
아, 예, 역시, 예.
예, 덥긴 더워요.
덥, 엄청 더워요.
예, 많이 더워요.
아,
그리고 그 더위도 더위지만은 이, 이 타이어 이거 못 쓰겠네.
아, 그래요?
<laughs> 이거 위험하네, 이거.
<laughs> 아, 그쵸, 그쵸. 예.
예, 위험해요. 타이어를 적어도 그냥 앞뒤 똑같은 거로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아, 역시.
와, 나 이거 피제로 티엠이 이렇게까지 접지력이 떨어지는지 몰랐어요.
어, 확실히, 예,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비교해봐야지 알 수 있거든요. 에어컨 그냥 틀고 갑시다.
예.
근데 오히려 한 사람 타니까 더, 더 붙어요.
어, 그래요.
봐야겠다.
와. 와우.
위험하잖아, 그죠?
아, 위험합니다. 예. 강하게 크고 싶어가지고.
예.
예. <laughs>
오늘, 오늘 어차피 다 달커버리려고 내가 저거 지금. 이 몹쓸 타이어.
예.
예. 오늘 죽여버려야겠어요.
오! 어.
얼마나 미끄러운지 알겠죠?
예.
야, 여기서도 미끄러져.
예.
헐! 와, 이게 너무 뜨거우니까 타이어가 녹는 거야, 그냥. 그죠?
그렇죠.
예.
너무 더워서.
이럴 때는 회전수를 다 쓰지 말고 기어를 좀 빨리 올리는 게 유리해요.
네. 아.
토크를 많이 걸어봐야 어차피 타이어만 미끄러지잖아요.
예. 예, 그렇죠. 어.
여기도 아주 위험해요, 지금.
네. 날씨까지 더우니까 세네 바퀴만 돌아도 타이어가 정신줄 놓더라고요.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도 처음 들어왔을 때는 앞 타이어는 너무 붙고 뒤는 미끄러웠거든요.
네. 아,
두 바퀴 때 넘으면서부터는 앞도 조금 미끄러워지니까 오히려 밸런스가 맞아져요.
아, 또, 예. 아, 오히려, 예.
예, 첫 랩이 아주 위험했어요.
예.
이제 타이어가 얼마나 마모됐을지 몰라가지고 더 이상 안 달리려고요.
네.
그냥 집에는 가야 되잖아.
아, <laughs> 그렇죠. 어,
날이 너무 더워요, 진짜.
네, 어,
아, 근데 신기하죠. 차 탈 때는 그렇게 가속이 더딘지 모르겠는데 기록이 굉장히 안 나는 거는 진짜 신기해요.
음, 네. 생각보다 너무 안 나.
예.
한겨울이었으면 이 초 나왔을 것 같아요.
근데 한겨울이었으면은 여기서 기온만으로도 한 사 초에서 오 초가 줄어요.
아, 그러면은,
예. 지금은 그 사 초, 오 초가 기온으로 줄고 타이어.
예,
예, 타이어가 중요하죠.
예.
근데 이제 요즘은 이 뒤에 타이어가 장착돼서 나온 차는 없잖아요. 이제는 이거는 옛날 타이어잖아, 이건 지금.
그렇죠. 네.
그러니까 타이어가 우리가 알게 모르게 많이 발전했죠. 이 타이어는 이 차가 출고될 당시의 타이어였으니까.
아,
어, 그래도 유온은 한 백이십육 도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아까. 예. 문제 없어요. 근데 뭐 피디케이 이런 거는 정말 전혀 문제가 없는 게 신기해요.
예. 역시.
예, 오늘 같은 날씨에 기온에 문제가 없으면은 정말 문제가 없는 거니까.
네. 그렇죠.
기름은 무진장 먹어요. 근데 또 기록을 안 나는데 기름은 무진장 먹어요.
아, 그렇죠.
브레이크는 좋네요. 페로도 패드, 예, 이천오백 나쁘지 않아요.
십 회로 시육삼 때, 예.
예, 그쵸. 어, 엠사, 우리 엠사.
그때는 뭐 제가 전혀, 예, 관심도 없고 몰랐을 때, 예.
예. 예, 근데 정말 그 상태는 제가 얘기 안 했으면 위험했어요.
예. 본의 아니게 암살을 할 뻔했어요.
그럼요.
예.
아, 이거 저는 뭐, 저는 그렇다 치지만 또 본인도 위험하기 때문에 또 모르고만 일 코너 이런 데서 브레이크 안 잡혀가지고 쭉 내려타봐요.
예. 네.
그것도 위험하지. 수고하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시동 좀 걸어 놓을게요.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와, 저 출고형 피렐리 PZero 티엠 쓰레기네. 이게 미끄러운 정도가, 와, 이거 비교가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냥 접지력 차이로 코너 들어갈 때 이렇게 뒤만 더 잘 돌아가면은 그나마 큰 문제가 없는데, 구동력을 걸어도 돌아가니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구동력을 걸기 전까지는 횡지를 간신히 버티다가 내가 구동력을 딱 거는 순간 뒷바퀴가 딱 접지력을 잃으면서 한번 거동이 틀어지니까 악셀 구동으로 차를 앞으로 보낼 수도 없고, 그 순간에 거동도 틀어지고 어, 앞으로 나갈 수도 없으니까 어, 기록은커녕 무서워 죽겠어. 네, 그러고 근데 그건 있었어요. 음, 앞 타이어는 들어가자마자 접지력이 높다가 뒤에 가면서 떨어졌고, 뒤는 처음부터 낮다가 계속 일정하게 낮았어요. 그러니까 일정함은 있었어요. <laughs> 일정함은. 근데 이거는 연습용 세팅으로는 좀 너무 위험한 것 같아. 그러니까 뒷타이어 접지력을 떨구는 거는 에프에프 한정된 세팅이지 에프알이나 엠알에는 개떡 같은 작전이야, 이건 진짜로.
감독님, 그리고 이거 앞 타이어가 떨어진 것 같은데요, 이게?
이게 살짝 떨어졌어요. 예, 뭐 많이 따랐잖아요.
뒤에도 그런가요?
뒤에는 안 떨어졌어요. 오히려 미쉐린이 더, 더 떨어졌어요, 이번에는.
미쉐린이 더 내구성이 안 좋아요?
아, 모르죠, 그거는. 예, 왜 그런지는. 근데 뭐 많이 따랐으니까. 예, 사이드가 닳아서. 이미 차주님이 저기 내가 지난번에도 봤는데 sidewall을 잡아먹는 운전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넘겨받았을 때부터 사이드를 많이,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understeer를 많이 내고 있다는 얘기죠. 왜냐면 저번에 쓰던 거 타이어 내가 두 개 받았잖아. 그것도 이미, 예, 그것도 이미 중간보다 사이드 내가 했잖아요.
그때는
이거 낀 지 얼마 됐냐 했는데 요번에 꼈다 그래서 사이드는 다 닳았는데요. <laughs> 그랬는데 오늘도 다 닳은 타이어이기 때문에 다 닳은 타이어를 너무 뜨겁게 쓰니까 지금, 예, 과하게 썼으니까. 근데 오늘의 교훈, 영상 삼십 도 넘을 땐 트랙 가지 말자. <laughs> 진짜 이게, 이게 오늘의 교훈이에요. 너무 덥고 기록 너무 안 나고 그렇잖아. 이런 날 연습하고 나면 뭐야, 어떨 것 같아요? 아, 나 운전, 운전 안 되네. <laughs> 근데 그렇지 않아요. 겨울이 되면 거짓말처럼 기록이 나기 때문에. 와, 타이어가 앞 타이어인데도 지금 나온 지 꽤 됐잖아. 어마어마하게 뜨거워 지금. 뒤도 마찬가지예요. 아우, 뒤도 손도 나온 지 시간 지났는데도 오히려 피렐리가 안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피렐리가 안 떨어지고 있어요. 근데 이것도 좀 있으면 떨어져요 여기서. 트랙인데도 바디 강성 차이가 느껴져. 뭐하고 뭐하고 느껴지는지 얘기 안 할래 그냥 여기서. 앞이 앞이 많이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그게 그도 그렇고 천장 때문에 뒤는 잘 모르겠는데 앞, 앞부분이 차이가 좀 나요. 이렇게 카운터 줄 때 한 템포 머금어.
이 차가 지금. 근데 그건 뭐 나중 얘기고 지금은 이제 지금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그런 상태고, 하여튼 어려운 세팅이었어요. 이 상태로 운전 연습하는 거는 별로 좋은 생각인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오늘, 오늘 정도의 타이어 접지력이면은 출력이 과해요. 오늘은 날이 뜨거워서 뒷타이어가 많이 미끄럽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 출력은 지금 과해요. 아, 출력이 그러면 사백 마력은 어떡하지?
그러면 이 차에는 피에스포에스를 동일하게 다 내짝끼리.
예, 그게 제일 좋겠어요. 근데, 근데 어차피 이 타이어는 지금 신품으로 구할 수도 없잖아요. 피제트포는 아니래요, 여러분. 오해하면 안 돼요. 이게 피렐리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이 타이어 티엠이 나쁘다는 얘기라는 거지, 피제트포는 또 많이 개선됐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다 동시대 제품으로 비교를 해야지, 누구는 저기 이게 구형이야. 이거 지금 구형 제품으로 비교한 거기 때문에 비교 안 돼요.